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소형 토지입니다. 마을 끝 산 밑에 붙어있는 토지 매매입니다. 아늑한 골짜기에 위치하고 있어 아주 전망도 좋고요. 무섭지 않은 위치에 백칠십 평 소형 토지 매물입니다. 화살표가 가리키고 있는 가운데 부분의 이 토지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석축공사와 평탄공사가 완료가 되어 있고 감나무 묘목이 심어져 있습니다. 낮은 야산 밑에 공기 좋은 청정한 지역에 위치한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이곳은 청도군 매전면 관하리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오십 평에 도로 지분이 스무 평 있습니다. 총 백칠십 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이고요. 건축 가능하고 농막 설치 가능한 토지입니다. 항공에서 보이는 토지 경계 모양은 이런 형태입니다. 위쪽으로 석축공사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도 석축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어, 토지 경계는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는 산에서 내려오는 구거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구거 있습니다. 그리고 접한 도로는 이쪽으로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 사도이고요. 여기에 지분이 스무 평 있습니다. 본 토지는 백오십 평이고요. 올라오는 이 도로 부분에 지분이 스무 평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 뒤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수도 인입 가능합니다. 어, 농막이나 건축을 하실 때 수도, 상수도 인입 가능하시고요. 전기는 신청만 하시면, 어, 바로 인입이 가능하십니다. 우리 토지로 들어오는 진입도로 또한 양호한 편입니다. 마을 회관 앞에까지는 이 차선 도로이고요. 마을 안으로 들어오는 도로도 차량 통행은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청도 아이씨, 청도 읍내 십오 분쯤의 거리입니다. 토지 주변으로 가까이에는 혐오시설이 없는 주말 쉼터 힐링하시기 딱 좋을 만한 위치입니다.
토지 가까이에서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산 밑에 새소리만 들리는 아주 조용하고 독립적인 위치입니다. 마을 뒤 산 밑에 마지막으로 자리 잡은 위치여서 주민의 간섭이 없는 독립적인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지면은 평평하고 감나무 묘목이 심어져 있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현황입니다. 보시는 이 토지의 위쪽에 윗단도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어, 추가 매입도 가능하시고요. 윗단만 따로 매매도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